쿠팡에서 찾은 생활 꿀템 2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
밥 먹고 바로 설거지하기 귀찮고 식사 끝나고 차 한잔 마시면서 잠깐의 여유를 즐기고 싶은데 수저에 밥풀 달라붙으면 나중에 설거지하기 짜증나서 좋은 방법 없을까 해서 써본 게 바로 수저 불림통이에요. 숟가락이랑 젓가락 툭 넣어두면 밥풀이 마르지 않아서 나중에 설거지할 때 진짜 수월해요. 식기세척 사용 시도 물로만 헹구고 사용하니 너무 간단해요. 특히 스테인레스 재질이라 녹슬 걱정 없고 4개의 흡착력으로 싱크대 안쪽에 딱 붙여지고 위에 걸개가 지탱해주니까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고 조리도구도 같이 넣을 수 있어 활용도도 좋아. 많은 양의 설거지도 정리되니까 완전 짱! 수저 불림통 하나면 밥풀 스트레스 끝! 강력 추천드려요. 욕실 청소할 때나 샤워 후 젖은 욕실아 다시 신으면 찝찝하고 바닥에 그냥 두면 아내한테 등짝 스매싱이에요. 그래서 써본 게 이 슬리퍼 걸이 거치대인데요. 벽면에 딱 붙는 무타공 부착식 구조라 설치가 진짜 간단해요. 필름만 떼고 착 붙이면 끝! 물기 많은 욕실 벽면에서도 단단하게 고정돼요. 무엇보다 공중부양 구조라 슬리퍼 밑창이 벽면에 닿지 않아 물기 없이 빠르게 마르고 곰팡치지 않고 냄새 걱정도 줄어들어요. 욕실 바닥에 슬리퍼 널브러져 있던 게 한순간에 깔끔해지고 이젠 등짝 스매싱 안녕! 색상도 화이트라 욕실이 확 달라지더라고요.